오늘 일본인들이 가장 궁금했던 것이 무엇일까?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일본인의 검색 순위 상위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. 십 위 미스터도너츠 홈컷. 미스터도너츠의 레트로풍 신상품 홈컷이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지세대 사이에서 그때 그 맛으로 열풍입니다. 예전 도넛이 돌아왔다 라는 말과 함께 재출시된 제품이죠. 구 위 나루미 유이. 배우 나루미 유이 씨가 최근 드라마와 광고에 잇따라 출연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귀엽고 생기 넘치는 이미지로 일본 내 차세대 히로인으로 급부상 중이죠. 팔 위 남자 배구 네이션스리그 이천이십오. 스포츠 팬들의 시선 집중. 남자 배구 네이션스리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일본 대표팀의 경기와 실시간 결과가 연일 검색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칠 위 혼다 프렐류드 신형. 자동차 마니아라면 주목. 혼다에서 새롭게 공개한 프렐류드 신형 모델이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건 스포츠카인가? 하이브리드인가? 감탄이 절로 나온다는 평가. 육 위 옥토패스 트래블러. 게임 팬들, 특히 알피지 애호가들의 마음을 뒤흔든 바로 그 타이틀. 옥토패스 트래블러 시리즈가 새로운 업데이트와 함께 스위치에서 인기를 끌고 있어요. 복고풍 그래픽과 깊은 스토리, 역시 믿고 하는 명작입니다. 오 위 이토 시장. 정치계에서도 이슈가 있었죠. 시즈오카현 이토시의 시장 관련 뉴스가 크게 주목받고 있는데요. 정책 발표나 논란 이슈 때문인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사 위 이시다 아야카 와타나베 타카토. 일본 연예계의 또 다른 핫커플. 이시다 아야카 씨와 와타나베 타카토 씨의 열애설이 터지면서 화제인데요. 두 사람 모두 떠오르는 스타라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. 정말 연인이 맞을까요? 팬들은 술렁이는 중. 삼 위 미우라 아나운서. 일본의 국민 아나운서 미토 아나운서가 또다시 인기 급상승. 방송에서의 따뜻한 이미지와 진솔한 매력 덕분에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요. 최근 건강 관련 방송에서 눈물을 흘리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는 후문도. 이 위 내일 날씨. 매일매일 가장 궁금한 검색어 중 하나죠. 특히 이번 주에는 비나 태풍 소식도 있어서 검색량이 급증했다고 합니다. 오늘 최고의 검색 키워드는 이마이치 류지입니다. 제이팝 그룹 산다임의 제이소울 브라더스의 멤버로 최근 솔로 활동 및 콘서트, 그리고 예능 출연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, 섬세한 보컬, 팬심이 절정 중입니다.